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다이어트 음식 중 탄단지 조합이 괜찮았던 양배추 돼지고기 덮밥을 만들어 봤어요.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서 놀랐던 레시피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맛있어.
맛있어?
응. 혹시 출연 한번 할래? 네 밥값 벌어 이렇게. Let's go!
구워 먹고 남은 거.
응. 끝?
끝?
요새 인트로가 맨날 양배추 써는 거밖에 없어.
그니까 어쩔 수 없지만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
배가 너무 고픈데?
걱정하지 마. 금방 할게.
어, 나
죽지 마, 죽지 마.
유튜버의 상징인 장갑과 앞치마를 착용하지 않다니.
미쳤지 그냥.
당신은 유튜버가 아닙니다.
<laughs> 아닌 것 같긴 해. <laughs>
<laughs> 인정.
아, 이제 열심히 할 거야. 저번에도 이랬던 것 같긴 한데 <laughs> 터지기도 했고 다시.
저번에도 그 말 했죠? 아, 몰라. 근데 이런 얘기 해봤자 뭐해. 맨날 반복이야.
맞아.
하지마 이런 얘기 하고 그냥 요리나 해.
알았어.
너 장갑 끼는 거 보다가 아사하겠어.
다 만들었어. <laughs> 근데 왜 안 일어나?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
빨리 박수 쳐.
다시 했던 거 가져와. 어, 좀 많은데?
많이 먹어. 식이섬유잖아.
응. 됐어. 어우.
내가 좀 꺼내놓을걸. 해동해둘걸.
음, 아니, 아니. 다 쓸 건 아니라서.
배고픈데?
<laughs> 다이어트 영상 아닐까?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너무 적니? 한 개만 더 넣어준다. 이게 원래 삼겹살로 하는 게 아니라 목살로 하거든.
어. 아.
근데 우리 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어. <laughs>
근데 저거 물에 적셔놓은 건 다시 물에 뺄 거야?
어, 빼야지.
고기에 비해 양배추가 너무 많은데?
어차피 숨 죽어.
아.
숨 죽지, 점점.
응. 진짜 고기 기름으로 다 볶아준다.
소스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된대. 간장 한 스푼, 알룰로스 반 스푼, 한 스푼. 맛있어 보이는데?
와. 고기를 탄 데 비벼.
이렇게?
어, 그치, 그렇게 하는 거야.
그래야지 여기에 그 맛있는 게 묻어나니까
그치, 그치. 양배추 많은 거 같더니 진짜 다 사라졌네?
다 사라진다니까. 할게?
응. 야야야야! 뭐가 콧물처럼 흘렀어.
잘했습니다.
이건 안 터졌다.
<laughs> 원래 대파가 있으면 좋은데 대파가 없어서 대충 파슬리로.
음. 모양 내기네.
어, 모양 내는 거지. 입으로 효과음 왜 넣는 거야? <laughs>
몰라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깨면 되지?
음.
맛있을 것 같아. 음.
어때?
음. 맛있어.
맛있어?
음. 음.
근데 대충 무슨 맛인지 좀 예상이 가지 않아?
하나도 안 자극적이고 너무나도 건강한 맛.
<laughs>
맛의 밸런스가 너무 좋고, 그리고 이번에 고기의 익힘 정도 그게 너무 음, 너무 맛있는데?
음, 음, 음. 그지?
한입 줄게.
응. 음, 맛있다.
그치?
음. 자주 해 먹어도 되겠어. 양배추도 양배추인데 양배추 샐러드라 해야 되나?
응.
좀 물리거나 좀 오래됐을 때 그렇게 해 먹으면 될 것 같아.
음, 맞아.
그지?
그때 딱 샐러드 대신 먹으면 되겠다.
음,
처음에 양배추가 되게 많은 것 같았는데 진짜 숨 죽으니까 딱 좋다.
음. 하나도 안 많지.
응.
그 레시피에 있던 것보다 내가 조금 더 많이 넣은 것 같거든? 양배추를.
음.
근데도 괜찮아.
응. 혹시 출연 한번 할래? 일로 와. 응? 말썽쟁이. 너도 딱 출연 한번 해. 네 밥값 벌어, 이렇게. 잘 먹겠습니다. 하고 이렇게. 가.
건강식으로 한 끼 했다.
굿!